깨져. 대박. Good morning 여러분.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 일월 일일이에요. 이천이십삼 년도 트래픽 상황을 알아보는 중입니다. 눈이 많이 왔어요, 어젯밤에. 그래서 세네 시간 걸리지 않을까 싶고요. 아침에 제사를 다 지내고 출발할 겁니다, 저는. 아무튼 혼캠인 만큼 동계 준비를 지금 단단히 해서 갈 거고요. 가서 재밌는 영상들 만들어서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열심히 달리는 중인데요. 비가 오네 또. 어, 네, 여러분 여기 지금 첫 번째 스노우 체인 검사하는 곳 같아요. 그래서 차들이 다 빠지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예, 보이시죠? 어, 다들 빠져서 지금 어, 체인 달고 있어요. 하지만 저는 그냥 올라갑니다. 왜냐고요? 스펙이 되잖아요, 스펙이. 여러분 눈이 오고 있어요. 점점 많이 오네요, 눈이. 눈 치우는 사람이 여기 있고요. 체인 달아주는 사람들 많고요. 돈 받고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날 눈 밟으러 왔습니다. 첫눈. 이천이십삼 년도 첫눈. 눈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우박처럼 뭐가 내리는데 열나 이뻐. 대박. 음, 오늘 밤 얼어 죽지 않으면 참 다행인 것 같아요. 보세요 여러분. 우박 떨어지는 거? 눈인가 이게? 비가 오다가 갑자기 지금 우박처럼 이렇게 눈이 내립니다. 우박 같아. 눈인가? 어, 여러분 여기 사고 났네요. 랭글러를 갖다 박았나? 비엠더블유가? 얼음판이에요 지금. 기온이 점점 이렇게 내려가면서 얼음으로 바뀐 거거든요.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는 항상. 이 차는 올라가나 보다. Oh my god. 차 미끄러진다 진짜.
체인도 안 달고 참 깡이군요. 깡이 좋네. 네, 여러분 이제 바람 빼고 눈길에서는 four low로 해놓고요. 에이트랙을 사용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에이트랙이라고 들어가 있죠. 오, 점점 하얘지고 있어요. 오, 여러분 에이치 원이 와 있습니다. 여기. 와. 오, 오, 제가 추월했습니다. 에이치 원은 빠지지 않겠지? <laughs> 네, 오. 오, 여러분 여기 지금 바퀴 자국이 없어요. 아무도 없는 것 같아. 혼자 캠핑하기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원래 여기서 캠핑을 했었는데요. 오늘은 저쪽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저쪽이 좀 더 평편했었거든요. 오, 그네가 있어 여기. 와, 보이십니까 여러분? 그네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도착했습니다. 도착하니까 또 어? 눈 내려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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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잔. 대박 이쁘다. 와.
여러분, 이따가 추워질 것을 대비해서 디젤 히터를 먼저 설치했어요. 디젤은 제가 한 오 갤런 가져왔고요. 아마 오늘 밤새 사용을 해도 충분할 겁니다. 그리고 지금 오자마자 추워서요, 커피 한 잔 마시려고 물 끓이고 있습니다. 물 끓여서 커피 한 잔 하고 라면을 먹을까 생각 중이고요. 솔캠 도전. 하하하. 너무 이뻐요. 너무 좋아요. 그 일반 차가 올 수는 없는 곳이고요. 여기는 아마 오늘 밤은 인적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저께부터 지금 왔다 간 사람이 없었어요. 바퀴 흔적이 아예 없었거든요. 자, 여러분, 햇반을 먼저 어, 데피도록 하겠습니다. 배고프니까 햇반을 데피고 고기를 구워 먹으려고요. 여러분, 홀령님이랑 진욱이 형이랑 온다고 했다가요, 못 온대요. 맥스 형님이 지금 올라오십니다. 뭐 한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형님 오시면은 있는 음식을 같이 좀 먹으려고 하니까 저는 우선은 간단하게 먼저 먹도록 하겠습니다. 무섭지는 않은데 무서운 거는요, 동물이 무서운 거지 뭐 사람이 무서운 거는 아니거든요. 햇반은 시간이 걸릴 것 같으니까 음악 감상 좀 하면서 시간 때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와서 좀 외롭긴 한데 그래도 가끔 힐링이 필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 도라지를 가져와 버렸어요, 제가. 온도가 조금 어, 낮아가지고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와보니까 생각보다 안 춥습니다. 도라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 겁내 맛있는데? 삼겹살 저 도라지 볶음. 네, 먹기가 좀 좋다 보니까 햇반 넣어서 볶아 먹을게요. 빠질 수 없는 거죠. 맥주. 알라가시 맥주를 같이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Happy New Year! 역시 개밥이다, 개밥. 점심 겸 저녁입니다. 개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나? 음, 맛있는데? 네, 여러분 지금 어두워져 가지고서 올라왔습니다. 그 텐트 안으로. 맥스님 한 이삼십 분이면은 오실 것 같아서 오실 때까지 몸 좀 녹이려고 들어왔습니다. 조용하네요. <laughs> 자, 아무튼 저는 잠깐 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혼자서 지금 불멍 때리고 있는데 맥스 형님이 근처까지 오셨거든요. 무전을 했는데 갑자기 또 무전이 안 되네요. 자, 저는 이렇게 예, 불멍 때리고 있습니다, 홀로. 음. 어, 생각보다 날씨는 많이 안 춥네요. 오, 형님 오셨어요. 형님 오셨어. 맥스 형님. 형님, 오른쪽에 있어요. 어디? 어, 네, 네, 네. 글로 오시면 돼요.
오, 형님. <laughs> 감동이에요. 야, 어, 이, 어, 야, 고니 동생, 어, 네, 혼자 있다고 형님 이렇게 밤길을 다 와주시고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Happy New Year. 후. 안녕하세요.
어,
어서 오세요, 형님. 예. Happy New Year.
How are you?
Happy, 예.
Yeah.
Happy New Year. 예. 어, 오늘 가세요?
So nice.
아니면 아침에 가세요?
아, 이따가 놀다가 밥 먹고 가야지.
아, 어, 어.
오케이.
만두국이요?
떡만둣국 멈추고 있어.
엄청 부럽죠? <laughs> 와, 진짜 예뻐 여기. 와, 이거는 안 오신 분들은 아, 이거 말로 진짜 설명이 안 될 정도로 되게 이뻐요. 어, 맥스 형님이랑 지금 밥 먹고서 어, 내려가는 길입니다. 혼자 있으려고 했는데 엄두가 안 나요. 너무 추워서 히터도 좀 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서 그냥 안전하게 내려가기로 했습니다. 어? 창문이 안 열려. 어떻게 해야 되지? 어? <laughs> 씨, 창문이 열리지가 않아서 어, 밖에 촬영을 못합니다. 창문이 얼어버렸네. 오, 오, 여러분, 오, 오, 대박. 여러분, 그러면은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운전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카메라를 제가 좀 꺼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안녕. Happy New Year. 다음 영상에서 봐요. 빠이빠이.